야, 알바야.
네?
여기서 뭐가 제일 잘 팔려?
요즘 삶은 계란이랑 햄버거 잘 팔리고 있어요.
갖다 줘봐.
네?
난 그거 어딨는지 모르겠으니까 좀 갖다 달라고.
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
그거 좀 갖다 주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. 야, 알바야. 나 이거 먹고 나서 계산해도 되지?
아니요, 먼저 계산하셔야 됩니다.
에이, 씨발 귀찮게.
5,000원입니다.
먼저 나가서 먹고 있을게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저기요.
어서 오세요. 느그편의점입니다.
배고파서 그러는데 유통기한 지난 거 좀 얻을 수 있을까요?
죄송합니다. 저희가 유통기한 지난 건 규정상 폐기하게 되어 있어서요.
아, 죄송합니다.
야, 알바야. 이거 얼마나 데워야 되는 거야?
그거 계란 넣으신 거 아니죠?
왜?
오늘만 깜짝 폭탄 세일. 식료품 최대 50% 할인.